안녕하세요. 보이소 피싱 진행을 맡은 노보기입니다. 요즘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피해를 입으셨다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보이스피싱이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보이스는 음성을 의미하는 건 알겠는데 피싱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보이스피싱은 음성을 이용해 개인정보를 낚아올린다는 뜻이에요. 요즘에는 전화뿐만 아니라 메신저를 사용하는 등 사기 수법이 많다고 해요. 그럼 이제 어떤 유형의 보이스피싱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대출을 미끼로 하는 경우와 금융회사 직원을 사칭하며 직접 현금 전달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 경찰 등 공공기관을 사칭하여 계좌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돈을 이체할 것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민번호와 이름을 알고 접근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해요. 특히 코로나19 이후 메신저 등을 통한 비대면 안내가 증가하면서 메신저 피싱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메신저 피싱은 문자메시지, 카톡 등으로 가족과 지인을 사칭하며 긴급한 사정을 이유로 개인정보 및 금전 이체 등을 요구하는 신종사기 범죄입니다. 메신저 피싱 피해액은 전년보다 급증하면서 보이스피싱 유형 중 피해 비중이 압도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화통화로 검찰, 은행 등의 공공기관을 사칭해 개인정보를 알아낸 뒤 돈을 갈취하는 방법은 사람들에게 이미 널리 알려져 있어 피해가 줄어들고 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SNS 메신저를 이용하면서 메신저 피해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자녀를 사칭한 메신저 피싱 피해가 주로 고령층에서 발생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혹시 메신저 피싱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저와 함께 메신저 피싱에 대한 사례를 보면서 올바른 대처법에 대해 공부해봐요. 먼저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 문자는 자녀를 사칭하여 피해자의 카드와 비밀번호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고 있는 문자인데요. 휴대폰 고장 및 분실로 가족에게 문자로 접근하여 피해자에게 주민등록증 사본과 신용카드 번호 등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녀 번호로 문자가 왔다고 해도 절대로 카드와 비밀번호에 대한 정보를 보내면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자녀와 통화하여 자녀가 보낸 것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번 문자는 배송지가 오류되었으니 문자에 나와 있는 인터넷 주소를 눌러 확인을 요구하는 문자입니다.
혹시 이 문자를 보고 당연히 배송지 오류라면 확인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이 문자는 우리가 인터넷 주소에 들어가도록 유도한 후 저희의 개인정보를 탈취해가는 메신저 피싱입니다. 이와 같이 출처가 불분명한 인터넷 주소는 누르지 말고 배송기업의 공식 번호로 전화하여 문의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카드로 물건을 결제하며 이렇게 결제 내역이 문자로 오시는 분들 있으시죠? 혹시 본인이 구매하지 않은 결제 문자가 오면 이 문자 또한 메신저 피싱으로 의심해야 합니다. 어? 이거 구매한 적이 없는데 뭐지? 하면서 문자로 온 번호로 전화를 한다면 사기범이 카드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면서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만약 구매하지 않은 결제 문자가 온다면 정식업체 여부 및 대표번호를 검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사례입니다. 이 문자는 원격 조정 앱 설치를 유도한 후 개인정보 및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문자로 보여지는데요. 이와 같이 앱 설치를 요구하는 문자에는 무조건 무시하셔야 해요. 이 설치 파일을 누른다면 여러분의 휴대폰에 악성 코드가 깔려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빼내어 갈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사례입니다. 최근 새로운 보이스피싱 수법으로 땡땡땡님 노령연금 땡땡땡원 수령하기 라는 내용의 문자가 발송되어 인터넷 주소 클릭을 유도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혹시 나도 이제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가? 라고 생각하면서 인터넷 주소를 클릭하시진 않았나요? 그러나 이런 문자는 노령연금 문자를 사칭하여 인터넷 주소에 들어가게 함으로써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메신저 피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국민연금공단에서 문자를 보내는 경우 1355로만 발송합니다. 따라서 문자를 받았을 때 만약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국민연금 콜센터 1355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사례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정부에서 또 긴급재난지원금을 주는 건가? 하면서 문자에 있는 번호로 전화하시려는 분들! 당장 멈추세요. 이러한 상황을 이용하여 사기범은 금융권을 사칭하여 피해자가 위 번호로 전화하게 함으로써 개인정보 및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또한 문자에 인터넷 주소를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요. 긴급재난지원금 안내 문자에는 인터넷 주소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인터넷 주소 클릭을 유도하는 문자에는 메신저 피싱 문자로 의심되므로 절대 접속하지 마시고 즉시 삭제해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사례 이외에도 메신저 피싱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메신저 피싱에 대한 문제 해결이 어려우시다면 경찰청 112 혹은 금융감독원 1332 그리고 한국인터넷진흥원 118로 전화하시면 피싱 사기에 관련한 문의 및 상담과 신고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누구나 메신저 피싱 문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메신저 피싱 예방 및 대응 방안 숙지를 통해 피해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혹시 메신저 피싱 피해를 받더라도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여 문제 해결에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